We'll be singing, girl, put your love on me. I feel it all around, I feel it all around. We'll be singing.
제노레이를 이만 육천사백오십 원에 매수하셨고요. 삼십 퍼센트 보유하고 계시다네요. 임주아 스타님 어떻게 보시나요?
음, 일단은 아, 기관도 잘 이 부분을 체크를 못한 것 같아요. 리포트가 가장 최근에 나왔음에도 불구하고. 일단 두 가지 이슈가 있어요. 뭐냐면 공정위원회에서 사무장병원 프랜차이즈 병원에 대한 제재 이슈가 있는데 그것 때문에 병원이 많이 없어질 것인가. 왜냐면은 직계, 친계, 그러니까 만약에 남편이랑 부인이랑 결혼해서 병원을 냈는데 부인이 의사가 아니면 이 부분에 대해서도 사무장병원을 취급을 하는 그런 정, 법적인 이슈가 있는데 그것 때문에 병원이 많이 없어질 것인가 아니면 계속 유지가 될 수 있을 것인가 하는 그런 시장에 진짜 현실적인 팩트가 하나 있고 또 하나는 최근에 대통령이 하반기 바이오 정책에 관련해서 장비 쪽 얘기를 많이 했어요. 뭐 하반기에 바이오 기계 부분에 대해 여러 가지 기업 혜택이 있고 그걸로 일자리 창출을 도모를 하자. 그래서 판매가 개선을 좀 해서 뭐 개원 원장님들의 부담을 적게 해서 장비를 많이 팔 수 있게 될 것인가라는 이슈가 두 개가 충돌이 돼 있는 상태에서 딱 휴가 기간이 이제 팔월, 칠월이 왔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이 하반기 어떻게 반영이 될지가 조금 그 이슈가 있죠. 뭐 정말 병원이 많이 생겨나거나 장사 잘 되는 병원이 나오거나 뭐 이런. 그래서 임플란트 시술에 대한 정부 혜택 때문에 시술 환자가 늘어나서 병원의 매출이 늘었고 그래서 병원마다 장비 교체의 니즈가 있다고 봤을 때 이왕이면 좋은 걸 산다고 제노레이가 갖고 있는 게 X선 양이 적은 고사양, 파팔 쓰리디가 좀 나와 있는 상태고 이게 영업이익률이 한 칠 퍼센트 정도, 팔 퍼센트 정도 이익률이었던 게 십삼 퍼센트대로 더 올라갔기 때문에 조금 더 원가는 절감하고 신제품이 나오고 많이 판매가 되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이 좀 반영이 되어 있습니다. 기관이 나와 있는 목표 주가 삼만 팔천칠백 원이 목표 주가로 나와 있는데요. 항상 신규 상장 종목은 비상장으로 갖고 있었던 주식이 물량으로 나오기 때문에 삼 개월 정도는 트레이딩을 안 하고 좀 구경하셔야 되는데 좀 일찍 들어가신 것 같고요. 어, 제가 봤을 때 연내에 한 삼만 천 원 정도까지 가능할 것 같은데요. 어, 매출액 오백억에 구십일억이면은 한 총 천오백억, 천칠백억 정도가 만들면 한 천백억 정도 되잖아요. 그래서 한 삼만 천 원, 삼만 오천 원 내외에서 트레이딩 하셔야 될 것 같고, 뭐 이 회사의 해외 매출을 조금 기대해 보시고, 뭐 길게 몇 년 동안 트레이딩 해보는 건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장비 회사가 몇 개 없거든요. 시장에 나와 있는 게 대부분 시총이 매우 커요. 오천억대고 하니까 어, 뭐 단기 차익 한번 하시고 조금 더 모아서 한 이, 삼 년 정도 트레이딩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슈 좀 체크하시고요. 구월 때 한번 차익하시고 다시 한번 보시는 거, 그리고 톡스타에서 다시 한번 문의 주시는 거 좋을 것 같습니다.
We'll be singing, girl, put your love on me. I feel it all around, I feel it all around. We'll be singing.